예, 안녕하세요. 어, 주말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뭐, 이렇게, 예, 동영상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조금 항상 하는 얘기지만은, 이렇게 촬영 기술이 좀 제가 없다 보니까, 어, 조금, 어, 어색하고 한 그런 게 많을 겁니다. 어, 그래도 이해하시고, 예. 어, 지난 토요일 날 이렇게 왔던 손님 얘기도 조금 하겠습니다. 본래 그 사람은 이렇게 아들이 조금 이렇게 빙의가 돼 있어서 굿을 해서, 어, 물론 뭐 굿한다고 해서 뭐 다 백 퍼센트 된다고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는 못해도 굿을 해서 일단은 어, 없애야 되는, 어, 어, 없애버려야 되는 빙의되어 있는 것들을 갖다가 다 이렇게 물리쳐서 어, 이렇게 저승으로 바로 보내야 되는 그런 어, 일을 하셔야 되는 분이신데, 한사코 굿을 안 한답니다. 예, 굿을 안 한다 그러고, 뭐 다른 데 가서 물어봐도 어, 한 곳에는 뭐 오백만 원, 어, 또 다른 곳에는 칠백만 원을 들여서 굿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해서, 결국은 이제 세 번째가, 어, 어, 우리 집에 이제 저번에 한번 오셨는데 제가 이렇게 부정을 친다고 쳐도 어, 어, 빙의된 상태가 좀 진행이 되다 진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런 어, 치내는 걸로는 이렇게 좀 이렇게 잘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 어, 그 이후에 또 이렇게 뭐 이렇게 무당집에 다른 무당집에 가셨는데 그런 일이 이제 어, 생긴 모양입니다. 뭐 정확하지는 모르겠지만 그 어, 제가 처음에 치료낼 때 그 이전에 가셨는지 내가 제가 치낸다고 하고 난 이후에 그랬는지, 예, 그거는 뭐 아직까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어, 빙의된 그분을 갖다가 이제 아드님을 갖다가 이렇게 치낼 적에 아, 조금 이렇게 어느 그래도 어느 정도는 치졌는가, 아, 조금 이렇게 뭐 꿈에 시달리는 그런 거, 어, 그런 거는 어, 지금은 없다고 합니다. 그래도 조금 마음이 이렇게 불안해하고 그런 것 같아서 뭐 의학적인 그런 상담도 이렇게 받고 그렇게 하는 모양인데, 어, 일단은 그래도 아직까지 완전히 이렇게 그분이 마음적으로 이렇게 또는 빙의가 완전히 이렇게 소멸되지 않아서 어, 저 또한 이렇게 굿을 해야만이 이렇게 될 것 같다고. 물론, 어, 백 퍼센트 굿을 한다 그래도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근데 다만, 어, 어느 정도까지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분이 어, 한사코 굿은 안 한다 그러기에 뭐 방법이 없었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되도록이면 굿을 안 시키는데 굿을 해도 소리 자체를 말 안 합니다. 근데 이런 경우는 내가 어, 다른 집에 가서라도 굿을 좀 하세요. 그거 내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집에 내가 굿을 해줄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어쩐 내가 금전 벌으려고 하는 그런 어, 어, 음, 형식이 되기 때문에 다른 집에 가서 굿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얘기까지 해서 근데 한사코 안 한다 그러십니다. 그래서 어, 어, 뭐 방법이 또 없어가지고 어, 일단은 이렇게 에, 초를 일단 밝혀놨고 제가 빌어주기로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어, 초를 밝혀 그 토요일 날 이제 초를 밝혔죠. 그제 토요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초를 밝혔는데 그 이후부터는 뭐 어제는 딸내미가 어, 버스하고 좀 사고 날라고 한 그런 일도 발생이 되고, 예. 물론 사고가 조금 스치듯이 지나갔는데 그냥 버스 기사한테도 연락 온 게, 우리 딸내미한테 연락 온 게, 어, 그냥 이렇게 뭐 부서진 거 없으니까 어떤 걸로 하자고. 우리 제 차도 보면 워낙 이렇게 차는 제 차인데 딸내미가 요즘 많이 몰고 다닙니다. 예. 어, 그래서 딸내미가 어, 몰던 그, 어, 제 차도 보니까 막 파손된 게 거의 없어서 그냥 어, 없는 걸로 이렇게 하자고 이렇게 했는데 좀 위험한 순간은 좀 있었는 모양입니다. 어, 그래서 좀 안 좋은 일도 있었고 또 제가 몸이 아픕니다. 제가 몸이 아프고 몸이 막 가라앉습니다. 이상하게 쭉 늘어지고. 그래서 초를 밝히면은 이렇게 초 밝힌 그분의 조상이나 아, 한많은 어, 조상이나 그분과 관련된 인연 지어진 분들이 무당한테 이렇게 표적을 줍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꿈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안 좋은 꿈도 꾸고 첫째가 몸이 무겁고 막 그렇습니다. 어떤 때는 구역질로 나오려고 그러기도 하고요. 어, 그래서 그런데 어, 보통은 이렇게 초를 밝혀놨고 그러면은 길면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 그런 일이 벌어지고 짧으면 한 삼 일 정도는 이렇게 좀 그런 부분이 좀 심합니다. 아, 물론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시기가 되면은 정리할 건, 어, 내 어, 전환해서 어, 어찌 보면 신당 법당에서 어, 신령님들이 정리를 어느 정도까지는 해주시겠지만은 그래도 뭐 짧게는 삼 일, 길게는 일주일 정도가 몸이 많이 아픕니다. 예, 그렇게 보시고 물론 어, 어, 또 그런 경우는 손님도 안 오셔요. 죄송, 뭐 그대로 그대로 전달합니다. 손님도 이렇게 토요일 날 이후에 보통 하루에 에, 어, 물론 공칠 때도 있지만 보통은 한 두 명 정도, 어, 평균 잡으면 하루에 한 두 명이나 요 정도는 손님들이 오시든지 안 그러면 뭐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뭐 한 일 점 오 명이나 뭐 요 정도 일 점 오 명에서 한 두 명 정도는 매일 그 손님이 온다고 보면 되는데 아, 손님이 안 옵니다. 토요일하고 어, 일요일도 어제 뭐 문중에 이렇게 뭐 회의하러 갔다 왔지만은 뭐 회의 시간은 뭐 몇 시간 안 됩니다. 한 1시간 반 정도 하고 시간이 넉넉하게 남았지만 전혀 손님 안 옵니다. 오늘도 손님 예약돼 있지도 않고 지금 시계가 두 시가 넘었는데도 어, 손님이 안 들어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무당분들은 어, 저 같은 걸 하다가 많이 좀 겪고 그렇게 하십니다. 아, 그래서 뭐 요게 뭐 아까 얘기했지만 삼 일 정도는 어, 조금은 고생을 해야 될 그런 부분도 있고, 또 그분들은 한이 많아놨겠네. 또 우리 무당이 좀 고생을 좀 하면서 몸이 아프다든지 꿈자리에서 그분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 다 한다든지 그렇게 하셔야 그분들은 원이 풀리셔요. 한이 풀리고, 예. 그렇게 이렇게 어, 조금 어, 무당분이 몸이 아픕니다. 근데 좀 아쉬운 거는 굿을 해야 되는 분은 저도 굿을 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런 분이 거의 잘 없어서 그렇지 실제로 굿을 해야 되는 분은 굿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어, 안 한다고 뭐 이렇게 떼를 쓰고 그렇게 하시다 보니까 조금 뭐 그렇기는 한데 어, 그래도 뭐 내가 또 뭐 최선을 다해준다고 저는 캐놓고 그렇게 하기는 하지만은 저도 고생이고 어, 또 영가분들도 어찌 보면 굿을 통해서 아마 밥도 한 그릇 잡숫고 어, 또는 좋은 곳에 이렇게 가시는 게 그게 맞는데 그러지를 못하다 보니까 서로가 고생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굿을 뭐 오신 손님마다 다 권하고 뭐 안 그러면 뭐, 뭐 원만하면 굿 다 권해가지고 뭐 굿 삐먹고 그렇게 하셔가지고 돈 벌려고 하는 그런 무당한테는 가시면 안 되겠지만은 그래도 굿을 꼭 해야 된다고 무당이 뭐 한 서너 군데 가서 이렇게 굿을 해야 됩니다. 그거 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다든지 안 그러면 뭐 욕심 없이 가는 제자분이 또 굿을 해라고 한다면 그건 실제로 굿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 근데 그러지 않으면 어, 단가집이라 그러거든요. 굿을 의뢰한 분이나 뭔가를 의뢰한 그 어, 집을 갖다가 단가집으로 경상, 경상도, 경상도에서는 단가집이라 그럽니다. 뭐 서울 쪽에는 제갓집이라 그러기도 하고, 예. 네, 그런 분들도 고생이고 저도 고생이고 그렇습니다. 근데 뭐 국금액이 어, 뭐, 오백만 원, 칠백만 원 이렇게 달라 그러니까 어, 조금 부담도 되는 부분도 있고, 어, 그래놓고 안 하실라 해서 어, 그랬는데, 이런 곳은 어찌 보면은 한 오백 정도까지는 제가 이해를 할 수 있는 금액이기도 합니다. 보통 저는 오백에 굿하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보통은 뭐 삼백오십, 뭐 사백 정도, 많이 해봐야 사백 정도, 보통은 삼백오십, 요게 딱 적당하다고 보는데, 좀 이렇게 험한 곳이기 때문에 이런 건 한 오백 정도까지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좀 칠백 같은 경우는 또 물론 그 무당분의 사정이 또 있겠지만은 조금 그렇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 그 땅같이 그러니까 쉽게 뭐, 뭐 저한테 물어보러 오신 그분이 예, 돈이 너무 많아놨겠네. 이제 또 그런 부분도 있다 보니 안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당분간은 제가 많이 좀 고생을 해야 될 것 같으세요. 어, 뭐 일주일이 달란가 삼 일 달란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근데 손님도 아마 없을 거고, 또, 어, 어찌 보면은 제 몸도 아프고, 어, 그러다 보니까 뭐, 어, 기운이 없어서 뭐 하기도 좀 힘들고 막 그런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는, 어, 좀 우리 일반인 분들도 꼭 굿을 갖다가 해야 될 경우에는 해야 돼, 해야 된다고 뭐 세 군데 네 군데 무당집에 가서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렇게도 이야기하고, 또는 돈, 돈 욕심이나 뭐 이렇게 에, 에, 그런 어, 어떤 어, 자주 굿을 권하지 않는 그런 맑은 분도 이렇게 굿을 하라고 그렇게 하시면은 제발 좀 하세요. 그거는. 예, 그건 하셔야 되는 겁니다. 하셔야 그 집안 자체가 다 풀려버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지. 저는 이렇게 하니까 제가 뭐 이렇게 좀 죽을 맛입니다. 어찌 보니까. 예. 그것도 좀 일반인들이 좀 아시라고, 어, 저는 영상을 좀 찍어서 이렇게 올려보내, 어, 올려 봅니다. 또 그렇게 하시고, 어, 그래서, 어, 초 밝히면은, 어, 뭐, 어, 어떤 분들, 뭐, 이렇게 초 밝힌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려면 그 무당분이 그런, 어, 조상계를 기운까지 표적을 다 받기 때문에 무당분이 조금 이렇게 많이 힘이 든다는 거 꼭 알아주시고, 어, 물론 또 그 무당분도 기도로서, 어, 이렇게, 에, 맑게 가고 밝게 가겠지만은, 어, 어, 이렇게 조금 그런 부분도, 어, 일반인들은 아마 모르실 겁니다. 어, 근데 실제로 그렇게 몸이 아픕니다. 그렇게 하고 뭔가 손님도 안 들어오고, 어, 그런 거 마찬가지입니다. 어, 뭐, 굿도 이렇게 굿을 해가지고 이렇게 금액이 일단 뭐 얼마 해가지고 뭐 조금 이렇게, 음, 뭐 계약금 비슷해 해가지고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올리놔도 내가 이런 현상은 마찬가지로 나타납니다. 그냥 손님 안 들어오고 몸 아파지는 거. 그럼 또 굿 같은 경우에는 더 심한 그런, 어, 고통을 많이 받겠죠. 몸 아픈 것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무당이 이렇게 어찌 보면은 금전을 그냥 이렇게 버는 거는 아니니까 일반인들도 조금 그런 거는 이해해 주시고, 예. 어찌 보면 무당분들은 참 죄송한 얘기인지 몰라도 불쌍한 분들이셔요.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못하고, 어, 뭐 음식도 가려야 될 때는 가려야 되고, 또 뭐 부부 잠자리도 뭐 어르신이 허락하는 날 외에는 하시면 또 벌 받는 경우도 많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또 이런 무당분들의 마음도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서 어, 좀 원만하시면은 실제로 뭐 한 서너 번, 네 군데, 다섯 군데까지도 갔는데도 다 굿해라 그러면은 그거는 굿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어, 그렇게 보시고 어, 어찌든 간에 에, 어, 동영상 본다고 어, 고맙고, 예, 어, 동, 동영상 봐줘서 고맙고, 그냥 어, 어, 넋두리 비슷하게 그래 합니다. 예, 그렇게 하시고요. 월요일 새로운 출발 어, 다 힘차게 다 그래 하시고요. 화이팅 합시다. 이상입니다.